장관님은 지금 진실을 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먼저 도발한 적 있습니까? 지금까지 모든 도발은 북한에서 먼저 했습니다.
먼저 도발한 적이 있죠.
언제 했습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언제 했습니까?
2024년 10월 1일, 10월 9일, 10월 10일 세 차례에 걸쳐서 평양상공, 조선노동당 청사 상공에 무인기를 띄워서 전단을 살포한, 그래서 계엄 쿠데타 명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북한의 무력 충돌을 유발한 천인공노할 범죄를 저지른 것이 바로 윤석열 정권입니다.
그러면 북한이 무인기를 우리 용산 대통령실에 보내는 것은 괜찮습니까? 괜찮습니까? 그게?
반성해야 합니다.
북한이 먼저 보냈습니다. 진실을 호도하는 거예요.
반성해야 합니다.
궤변입니다.
그 사람은 지금 감옥에 가 있습니다.
김정은은 지금 시진핑 푸틴에게 인정받았지. 러시아에서 외화를 잔뜩 벌어들였지. 거기다가 눈에 가시 같던 대북 심리전 수단도 다 중단됐지. 부족한 게 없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끌어내실 겁니까? 장관님, 대북 심리전 수단이 얼마나 위력적인지 아십니까?
박충권 의원님의 그런 분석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반대 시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과 북중 관계와 북러 관계를 다진 뒤에 예를 들면 화성 20형을 9월 1일 날 베이징을 출발하면서 공개한 사실과 돌아와서 일주일 뒤에 9월 8일 이 고체 엔진 분사 시험을 참관한 것을 굳이 공개한 그 목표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ICBM은 15,000km 나갑니다. 한국과 일본이 대상이 아닙니다. 누구를 보라고 한 ICBM 공개였습니까? 저는 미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아까 다 설명드린 겁니다. 지난 2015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북한이 목함지뢰 도발을 했고 사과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북한 최초의 사과였고 정말 절대 존엄인 김씨가 입장에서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치욕이었을 겁니다. 단연 1등 공신은 대북 확성기 방송이었습니다. 그만큼 치명적이었다는 겁니다. 이 치명적이라는 말은 그것이 곧 대북 레버리지로도 작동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레버리지들이 안전하게 있습니까? 잘 있습니까?
저는 레버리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진 유일한 레버리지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그럼 옛날 그러면은 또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지사 시절에 했던 것처럼 뒷돈이라도 갖다 주실 겁니까?
자해행위의 측면이 있습니다. 대북 확성기를 틀어서 뭘 얻었습니까? 면책특권을 이용해서 허위 사실을 공표하면 안 됩니다. 최근에
나중에 법정에서 밝혀질 것입니다.
쌍방울의 대북 송금은 이재명 대통령과 상관이 없는 것이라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진실은 밝혀질 것입니다.
재판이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장관님. 대북 확성기, 라디오 방송을 포함해서 그렇게 위력적인 수단들을 모두 알아서 자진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서고까지 다 벗어다 주고 돌려받은 것이 평가받을 만한 것이 못 된다. 허망된 깨꿈 깨라와 같은 김여정에게 조롱과 막말로 훈계당한 것뿐입니까?
이런 귀중한 레버리지들을 다 갖다 버려놓고 도대체 뭘 가지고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까? 장관님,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로도 사기친 겁니까?
확성기가 레버리지고 전단이 레버리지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은 우리 국민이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접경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대북 확성기로 해서 저쪽에 소음방송으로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까?
그러면 국정원과 국방부의 라디오 방송은 왜 중단했습니까?
지난 1년 동안 끔찍한 세월이었습니다.
왜 다 중단했습니까? 전부 다.
그게 레버리지가 아니에요. 자해행위예요. 자해행위. 우리 국민을 위험에 빠뜨리는 행위예요.
레버리지입니다. 지금까지 북한의 변화를 이끌었던 가장 핵심적인 수단이에요.
절대 수단이 아니고 자해행위라고 말씀드립니다.
들어가십시오. 얘기가 안 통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박충권 의원님은 먼저 온 통일이라고 일컬어지는 3만 4천 명 북향민의 명예를 대표합니다. 이 국회 의정 단상은 품격의 자리입니다.
탈북민이라는 이름으로 탈북민을 모독하고 북한 주민을 모독하지 마십시오. 2600만 북한 주민이 지금 인권 유린을 당하고
먼저 온 통일이라는 것은
방청석 의석 조용하시기 바랍니다.
있는데 북한 인권 보고서도 비공개하고 이게 무슨 짓입니까? 들어가십시오.